안녕하십니까, 피트팩토리 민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저희 학교 교수님과 인터뷰를 진행해 볼 건데요. 교수님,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시 보디빌딩 협회에서 이사직을 겸하고 있는 이순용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교수님. 자, 그러면 바로 질문 들어갈게요. 그럼 이제 첫 번째 질문으로 대한보디빌딩 협회의 특징이 무엇인가요, 교수님?
특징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다른 사설 단체랑 틀리게 우리 대한체육회 산하기관으로 정부 지원을 받아서 협회를 운영하고 있는 엘리트 체육 단체죠.
그러면 이제 대한보디빌딩 협회랑 또 다른 사설 그런 대회들이 있잖아요. 차이점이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?
대보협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대한체육회 소속으로 시합이나 이런 걸 운영하기 때문에 도핑 테스트가 제일 크죠. 음, 도핑 테스트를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단체이고, 전국체전이나 뭐 도민체전 이런 권위 있는 대회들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뭐 참가비라든지 뭐 사설처럼 뭐 그렇게 수익을 창출하기 위한 단체는 아니고 뭐 자체적으로 나라의 지원금을 받아서 운영을 하는 단체죠.
그리고 이제 참가비 같은 것도 공짜로 알고 있거든요, 저는.
참가비가 공짜라기보다는 대한체육회에서 진행한 체전 같은 거 나가려면 아무래도 선발이 돼야 되니까.
네.
그러니까 아무나 못 나가는 시합이라고 보면 돼요.
아.
그러니까 뭐 각 시도에서 대표들이 나가는 대회가 전국체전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, 그 사람들 오히려 선발이 돼서 나가면은 연봉을 받지 지역 뭐 참가비를 낼 필요는 없는 거예요. 뭐 전국체전 같은 경우, 전국대회 같은 경우는 그런데 뭐 지역대회나 미스터 코리아나 미스터 대회 같은 경우는 대보협에서도 참가비를 내고 진행하죠. 그 대신 거기서 참가비를 내고 진행, 그 우승을 하거나 입상을 하거나 그렇게 된 사람들이 선발이 돼서 각 도시도 대표로 나가서 전국체전을 나가고 하는.
그럼 이제 대보협 소속된 선수들이 또 있을 거잖아요. 이제 그분들의 연봉이 궁금합니다.
아, 연봉 같은 경우는 선수들마다 진짜 천차만별인데, 그래도 과거에 우리가 시범 종목으로 빠지지 않고 예전에 뭐 십 년, 이십 년 전 지금 유명한 뭐 사설에 계시고 한 프로로 나가시고 한 유명한 선수들이 계실 때는, 그 선배님들이 계시고 할 때는 연봉이 뭐 진짜 다른 종목처럼 일억에서 막 그렇게 뭐 몇 천만 원, 칠천만 원, 팔천만 원 많이 받으시는 선수들도 많았다고 합니다.
네.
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시범 종목으로 빠져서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되게 대보협 선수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돈을 아무래도 대보협 자체가 엘리트 체육 집단이기 때문에 다들 이거를 직업으로 삼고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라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연봉 책정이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그게 시범 종목으로 빠지면서 안 돼버리니까 그게 되게 그래도 그 사람들 뭐 수업만 해도 먹고 살기 힘든 거 그런 건 아닐 텐데 <laughs> 그런 건 아닐 텐데 아무래도 수입이 줄어드는 건 사실이죠.
먹고 살기 힘들겠다. 아, 네. <laughs> 수업이 있으니까 피티, 맞네. 네. 예,
뭐 유명한 선수들도 뭐 그런 수입이 실업팀 연봉이 줄어서 프로로 나가고 막 그런 사람도 있는 건 사실이니까.
예전만큼 큰 돈은 벌기가 어렵다. 그 정도.
근데 뭐 어차피 보디빌딩 자체가 큰 돈 벌라고 하는 운동은 아니라서 그냥 뭐 남들 봤을 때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을 만큼의 지원금을 받고 연봉을 받고 그러면서 자기 보통 보디빌딩 하는 사람들 운동 좋아서 다 하잖아요.
네. 네.
이십, 삼십 년 동안 하시는 선배님들 보고 이러면 다 진짜 마음으로 진심으로 좋아서 하시는 분들인데 그분들도 마찬가지고 처음 시작하는 애들도 마찬가지고 다 어느 정도 생계가 유지할 만큼의 그거는 나와야지 최선을 다해 사람 사는 게 인생이니까 그런 거니까.
네.
근데 그런 부분이 점점 힘들어지는 거죠, 대보협이. 그래서 대보협이 점점 힘, 좀 선수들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사설로.
좀 힘이 들다. 그럼 이제 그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교수님 생각했을 때 어떤 게 좀 개선돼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?
개선이라기보다 보디빌딩 종목 자체가 어떻게 보면 약물이랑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종목인데 대보협 특징상
Baby, I just want you to say, hola, hola, hola.